이제부터 딜러 전산 연동을 통한 실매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1년 2월에 출고된 2011년식 기아 K5 LPI 렌터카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6만 5천 km, 판매 금액은 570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1년 2월 15일 출고 2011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6만 5,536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특이사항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18인치 불판휠 들어가 있고요. 네, 후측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후방 카메라가 보입니다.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 휠은 이제 살짝살짝 기스가 있는데 요 불판휠에 요 정도 기스면은 그래도 양호한 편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안 남아 있으면 교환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타이어 상태는 진짜 절대로 걱정하지 마십시오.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은 거치, 스마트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6만 5,544km, 오토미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운전석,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 뒷좌석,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버튼 시동, 열선 핸들, 선루프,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1년 2월에 출고된 2011년식 기아 K5 LPI 렌터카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6만 5천 km 정도 탔고요. 판매 금액은 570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